항의를 하고 다시 본계와 석점을
잡아당겼습니다. 신민재 끄대기.
현재를 지금 만들어준 사람들 중에서 가장 큰 존재는 누굴까요? 가족일까요? 아니면 다른 분들일까요?
저죠, 그거는.
어, 주전 이루수는 신민재인데 어, 지금 외야가 네 명이거든요. 급하면은 어, 신민재 선수를 외야로 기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빠른 주자 대주자 신민재가 일 루에 어 홈선택! 홈, 홈, 홈!
아, 빠르네요.
신민재 선수를 대주자로 기용한 게 지금 소중한 한 점을 지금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.
예. 그렇죠.
네. 상당히 지금 주력이 빠른 선수인데.
예.
항상 중요할 때 대타 요원으로 나와서 빠른 발을 구사하는 거죠, 신민재 선수는.
예. 네.
아직 대주자로 나가고 시합에 오래 나가지 않고 잠깐 잠깐씩 나가고 있는데 좀 중요할, 중요한 순간에 더 자신 있게 플레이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시즌 끝날 때까지 오래 남아가지고 팀의 보탬이 되는.
잡아당겼습니다. 신민재 끄대기. 엘지 트윈스가 가을 야구 준 플레이오프로 이 년 연속 진출합니다.
초등학교 때 한번 간 거 말고는 처음인 것 같아요.
현재를 지금 만들어준 사람들 중에서 가장 큰 존재는 누굴까요? 가족일까요? 아니면 다른 분들일까요?
저죠, 그거는. 제가 일단 저는 제가 그렇게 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지쳐서 그만뒀다고 하면은 이제 거기까지밖에 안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.